덕유산 상봉 외로운 주목. 덕유산 상상봉에 외로이 서 있는 저 주목나무 몇백 년을 살았는지 벌거벗은 알몸으로 외로이 서 있네. 젊어한 세월은 푸른 옷에 빨간 열매 맺어 오고 가는 행인들의 눈길을 주었건만 찬 비바람 하얀 눈바람 맞고 보니 오늘의 벌거벗은 장성이 되었네. 해마다 피는 철쭉꽃은 지나가는 행인들에게 웃음을 주건만은 쓸쓸히 서 있는 이 주목 장성은 하염없이 외롭게 섰기만 하네.